네, 할렐루야. 오늘도 설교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미크론도 기승을 부리고 산불도 또 우크라이나의 사태, 또 총선 이후에 정국 모든 것들이 기도의 제목들이 참 많습니다. 특별히 교우들 가운데서 아픈 분들이 많아서 여러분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깨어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도 설교 나눔을 좀 하겠습니다. 환대라는 것이죠. 환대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그 환대를 좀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초대해서 환대하던 바리새인 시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불청객이 끼어들었고 그로 인해서 환대의 중요한 의미들이 드러나고 또 우리에게 있어서 환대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었죠. 오늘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께서 환대를 받으셨는데 정작 시몬은 예수님의 환대에 대한 예의를 갖추지 못했죠. 예수님에게 발 씻을 물도 주지 못했고 또 볼에 또 입맞춤도 해주지 않으셨고 또 기름을 발라주지도 않았죠. 우리 주님은 이러한 시몬의 환대를 그 여인이 예수님께 하셨던 것들과 잘 비교하십니다. 처음에는 그 여인이 들어와서 예수님의 발에 눈물을 흘리고 머리털로 발을 씻겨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향유를 뿌리니까 그 바리새인 시몬이 그 죄인, 그 창녀인 그 여인이 예수님에게 음란한 짓을 한다 생각을 했었고요. 만일 예수님 선지자라면 왜 저런 일을 마다하지 않나, 이것 때문에 시몬이 굉장히 불편한 마음이었고 예수님을 선지자로도 생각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시몬에게 먼저 그 여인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를 설명합니다. 빚진 자 두 사람을 이야기하면서 이 사람은 마치 5천만 원 빚을 진 사람과 500만 원의 빚을 진 사람이 있는데 이 두 사람이 갚을 길이 없자 그 부자가 탕감을 해줬다. 그러면 누가 더 감사하겠는가? 5천만 원 탕감받은 사람이죠. 그 여인을 이 사람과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그 받은 바 사랑이 너무 커서 지금 그것을 고백하는 것이지 음란한 행동을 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시몬이 예수님을 대접하는 것, 즉 접대한 것을 그 죄 많은 여인과 비교하면서 시몬이 예수님을 초대한 저 의를 낱낱이 드러내시죠. 예수님은 시몬이 자기가 오셨을 때에 발 씻을 물을 주시지도 않았는데 그 여인은 눈물로 발을 닦였다라는 것들. 또 시몬은 예수님에게 입맞춤을 해주지 않았는데 그 여인은 예수님의 발에 끝없이 입맞춤을 하며 존경을 표현했다는 것. 또 시몬은 감람유도 발라주지 않았는데 그 여인은 그 비싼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의 발에 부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 여인을 전부 축복하시죠. 그런데 우리는 이 상황을 보면서 두 가지를 봤죠. 그러면 이 시몬의 집에서 정말 예수님을 환대한 사람 누군가? 시몬이 아니라 그 여인이었다는 사실을 우리 살펴보았고요. 그런데 정말 이 현장에서 환대를 가장 많이 받은 사람 누군가를 살펴보니까 그 여인이었어요. 예수님은 그 여인을 마음껏 수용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이 여인을 보면서, 이 여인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보면서 환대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이제 배우게 되죠. 예수님의 환대를 보면은 첫째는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그러한 환대를 베풀 수 있었던 것은 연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연민이라고 하는 것은 불쌍히 여기고 가련하게 여기는 마음인데, 이것은 머리만이 아니라 가슴과 몸이 함께 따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연민이 일어나면은 내 가슴을 내어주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이 내 가슴에 그냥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판단과 평가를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그 여인이 어떻게 왜 저런 죄를 지었는지 예수님은 따지지 않으셨고 그대로 받아내신 거죠. 그 여인을 연민의 정으로 바라보신 거예요. 하지만 시몬은 그런 연민이 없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 자기 잣대로 판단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또 오늘 예수님의 이 환대를 보면은 그 여인이 예수님에게 와서 행한 모든 것들에 대해서 경청하시는 것이었죠. 그녀가 눈물을 흘리고 발을 씻길 때에도 전혀 어떤 언급을 하지 않으시죠. 그대로 바라보는 거죠. 이것은 마치 연극을 보는 것과 같은 경청을 하는 거죠. 주님께서는 그 일을 보시면서 그 여인이 왜 이렇게 몸으로 무엇을 표현하려고 하는지를 핵심을 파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파악을 하고 났더니 그 여인은 새로운 삶을 살고 싶었던 거예요. 자기가 죄를 지으면서 모았던 그 향유를 아낌없이 주 앞에 내어놓았던 것은 다시는 그런 삶을 살고 싶지 않았던 새로운 삶에 대한 욕구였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마음껏 그를 축복해 주시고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말씀하시면서 그의 삶을 이제 열어주셨다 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 어려운 시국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이런 예수님의 환대가 얼마나 중요한지 정말 사람들 판단하지 말고 이렇게 딱지 붙여서 저 사람 어떤 사람이다 저 사람이다 뭐 이렇게 가지고 있는 선입관 좀 내려놓고 이 어려울 때 우리가 이러한 환대를 베푼다면 얼마나 주님이 기뻐하실까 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죠. 자, 그런데 오늘 저는 이 환대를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깊이 또 발견을 했어요. 사실 그 여인의 모든 것을 환대하셨던 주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 인류의 모든 사람들을 환대하셨어요. 우리에게 죄 졌다고 책망하시거나 우리에게 어떤 평가하시지 않으시죠. 그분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 죄 많은 인간을 그대로 받아들이시면서 그 삶을 사시면서 우리를 존중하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차라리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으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죠. 저는 이것처럼 큰 환대가 어디 있을까 생각을 해요. 십자가는 환대의 십자가죠. 우리를 정말 받아들이시고 수용하시고 사랑해 주시고 환대하셨던 십자가. 그래서 그 십자가를 생각해 보면 깊은 감사와 평안이 흐르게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순절 십자가와 함께 걷는 이 시기죠. 환대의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안에 주님의 사랑이 더 깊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